안녕하세요. 맞춤 안경사 TV 안경사 은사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그 다초점 렌즈 사용하는 방법을 잘 몰라서 너무 어지러워서 사용 못 하시는 분들 있죠. 적응하는 방법 좀 오늘 설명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누진 다초점 렌즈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제 실제 경험담을 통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뭐냐? 누진 다초점 렌즈예요. 자, 한번 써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 제가 테이프 이렇게 붙여놓은 부분 있죠. 이 윗부분으로 멀리 보는 거예요. 예. 여러분 멀리 볼 때 고개 들고 이렇게 안 보시잖아요. 그쵸? 이렇게 보죠. 멀리 볼 때. 자, 그리고 자, 컴퓨터, 여기 있는 컴퓨터 봐요. 자, 눈동자가 조금 아래로 내려오겠죠? 요 가운데 부분, 중간 부분으로 눈동자가 통과를 하게 돼요. 이렇게 해서 보면 돼요. 어우, 제 손바닥 보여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핸드폰 어떻게 보시죠? 핸드폰은 자, 우리가 이렇게 보나요? 이렇게 보나요? 이렇게 보죠. 눈동자가 어때요? 안경 렌즈의 가장 하단부로 통과를 해야 되겠죠. 잘 보여요. 자, 그러면 아시겠죠? 멀리 볼 때 윗부분 상, 컴퓨터, 노트북 볼 때 태블릿 PC 볼 때 중, 그 다음에 핸드폰 볼 때 안경 렌즈 가장 아랫부분 사용할 수 있게 하. 자, 그런데 핸드폰 볼 때 이렇게 보신다. 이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윗부분으로 보는 거잖아요. 안 돼요. 고개 살짝 들어서 눈동자가 안경 렌즈의 가장 아랫부분을, 요 네모난 가장 아랫부분을 통과를 할 수 있게끔 해주셔야 돼요. 네, 자, 그럼 여기까지는 이제 상중하 사용해서 보는 거 배웠잖아요, 여러분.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어지러운 거. 야, 이거 되게 힘들더라고요, 저도. 자, 안경 렌즈의 하단부 측면으로는 울렁울렁하는 그 부분이 존재를 해요. 그래서 눈동자를 좌우로 돌릴 때는 상부, 윗부분을 보면서 좌우로 돌려야만 울렁임이 좀 덜해요. 아래를 보면서 좌우로 흔들면은 울렁울렁해요. 예, 그래서 동전 주울 때 이렇게 이렇게 주우면 안 돼요. 고개 숙여서 <laughs> 이렇게 이렇게 주워야 돼요. 네, 말이 쉽죠. <laughs> 자, 그러면 이 측면부에 울렁이는 부분 뭐 끝까지 이렇게 울렁이냐? 안 그래요. 우리 뇌는 편한 걸 좋아한대요. 불편한 걸 싫어한대요. 이 불편한 이 이미지는 우리 머릿속에서 버린다고 해요. 버리고 나면은 그게 적응이 끝난 거예요. 자, 예를 들면은 저는 다초점 렌즈 작년에 쓰고서 한 2, 3일 정도 조금 불편함이 있었었는데 지금 다초점 렌즈예요.
확실히 이게 주변에서 울렁울렁 하는 게 좀 있긴 해요. 근데 저한테는 이게 이질감으로 다가오지는 않아요. 처음에 하루 이틀을 혹은 2, 3일은 오씨, <laughs> 이게 장난 아닌데? <laughs> 처음에 그랬죠. 예. 자, 적응하시면은 크게 어렵진 않게 적응하실 수 있고요. 자, 그 외에도 여러분들 골프 치시거나 뭐 이렇게 등산하시는 분들 처음엔 조금 불편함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어느 정도 충분하게 적응하시고 나면은 그 운동들 다 대부분 잘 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계단 내려갈 때 보통 발끝을 보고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발끝을 보면은 거리감이 사실 좀 달라져요. 이렇게 할 때. 그래서 이렇게 발을 순간 헛딛는 느낌이 좀 들 때가 있어요. 그때는 어떻게 되죠? 고개를 조금 숙여서 처음에는 계단 확인하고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셔야 돼요. 근데 어느 정도 좀 익숙해지면은 그 또한 계단 있네 하고 바로 이렇게 내려가죠. 자, 결론을 정리해 드리자면은, 자, 다시 이거 다초점 렌즈 이거 테이프 붙인 것도 써볼게요. 윗부분 멀리 보는 거, 여기 아랫부분, 중간 부분, 컴퓨터 태블릿 PC 보는 거, 가장, 가장 아랫부분, 핸드폰 보는 거 아시겠죠? 그 다음에 여기 측면부에 어지러움 있는 부분 있다 없다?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고개 돌리면 어지럽다 안 어지럽다? 어지럽습니다. 고개 숙이고서 이렇게 이렇게, 예, 조금 더 눈을 치켜뜨고 좌우로 이렇게 좀, 예, 회선을 해주셔야 돼요. 자, 처음에만 좀 그렇지 나중에는 그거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자, 오늘 이렇게 정리해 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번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맞춤 안경사 TV 안경사 은사빈이었습니다.